고전문학에서 현대문학의 이르기까지의 전통성과 정서가 전승되는 흐름을 파악하는 구조화 학습을 해야 합니다. 고대가요 공무도하가를 공부하면서 이별의 정한을 이해하는 것이 개념학습이라면, 이 작품에 나타나는 이별의 정한이 고려가요 ‘가시리’로, 조선의 황진이 시조로, 또 현대시 김소월의 진달래꽃으로까지 맥을 잇는 그 과정을, 그 흐름을 이해하는 것이 바로 문학의 구조화 학습입니다. O2국어는 바로 이러한 국어 학습의 구조화 과정에서 길잡이이자 동반자 역할을 할 것입니다. 문학의 전통성을 파악한다면 처음 보는 작품이 출제되어도 걱정할 일이 없습니다. 교과서 밖의 작품이라도 터무니없는 작품이 아닌 이 구조화와 전통성의 연장선에 있는 작품이 출제되기 때문입니다. 이제 O2O 국어의 도움을 받는다면 문학의 구조화로 내신과 수능은 물론이고 사관학교 국어까지 단숨에 정복할 것입니다.